뭔가 막 아까 문자랑 또 내용이 완전 다르네요.
그렇죠. 동거녀가 계속 언제 할래? 이렇게 그러니까 먼저 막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아까 조금 전에 우리가 경악했던 문자도 되게 구체적으로 잡히잖아요. 오늘 밤 반드시 성공한다 라고 말을 했던 건 더 이상 그런 끔찍한 문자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보낸 거고, 이런 얘기 그만하자, 진정해라, 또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. 야, 어떻게 그러겠니? 얜 내 딸인데. 그러니까 재판부도 오늘 밤 반드시 성공한다는 말을 진심이 아니었을 거라고 보게 된 거죠.
그러니까 아이에 대한 책임감은 느껴져요.
음.
법정에서는 아빠가 사건 나기 열흘 전에 이 동거녀랑 헤어졌다고 주장을 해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열흘 전에 헤어진 사람들이 그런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?
안 나누죠.
네? 그것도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동거녀 민씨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었고, 그래서 응급실에 있었대요. 예, 예.
동거녀가.
그래서 그냥 나쁜 마음이라도 먹을까 봐. 그래서 그래, 그래, 알았어. 그래, 알았어.